데스밸리 메스퀴트 플랫 샌드 듄스는 100피트 30m 높이의 모래 언덕입니다. 일출과 일몰 때 가장 선명한 빛으로 명암을 만들어서 방문하기 가장 좋은 시간이고요. 또한 달밤에, 보름달 밤에 걷는 멋도 아주 좋다고 하는데, 저는 다음번에 또 한번 보름달이 떴을 때 한번 걸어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한낮 12시에 올라가 봅니다.
비스큐 샌듀네에 올라와서 자, 한 바퀴 돌아봅니다. 75도 정도 되고요. 이 정도는 걸을만 합니다.
파이프스톤 웰스 레인저 스테이션에서는 1.9마일 4분 걸리고요. 퍼네이스 크릭 비지터 센터에서는 23마일, 캘리포니아 웨스트 190번을 타고 25분 달리면은 190번 바로 옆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주변 산에서 바람에 날려온 모래가 언덕을 이루고 있는데요. 언덕이라기보다는 산처럼 보입니다. 저는 이번에 두 번째 올라왔는데 다음에는 일출이나 일몰 때 아니면 보름달 밤에 한번 걸으면서 명암이 선명한 그런 선을 한번 카메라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스밸리에 오시면 꼭 한번 들러봐야 할 곳, 메스퀴트 플랫 샌드 듄스를 추천합니다.